여유를 잃은 당신에게 진정한 쉼터가 될 단 하나의 공간. 일상, 휴식, 행복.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대자연 속 브랜드타운의 중심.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은 칠천여 세대의 신주거타운의 중심지, 대구광역시 수성구 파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산과 물, 푸른 숲에 둘러싸인 이곳. 사시사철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에서는 자연이 주는 진정한 휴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 주변에는 시내 곳곳을 잇는 도로와 지하철, 철도를 비롯한 광역교통망이 잘 갖춰져 있는 것은 물론 자녀 교육을 위한 명품 학군과 풍부한 생활문화 인프라, 내일이 더 기대되는 개발 호재가 있어 살수록 더해지는 여유와 만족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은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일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북유럽 감성의 프라이빗 가든과 꽃과 나무, 폭포가 어우러진 산책로에서 감상하는 계절의 변화. 색다른 체험이 가능한 다채로운 커뮤니티는 물론 다양한 삶의 모습을 담아 더욱 특별해진 주거 공간에서 정성스레 가꿔온 우리 가족의 이야기를 펼쳐보세요. 오늘이 쌓여 늘 행복해지는 곳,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